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내일이 크리스마스죠. 연말을 앞두고 시장도 마음도 조금은 복잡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부담 없이 지금 시장의 흐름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시장은 에이치비엠의 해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시장의 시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조용히 이 범용 메모리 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는 시점에서 이 제주반도체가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이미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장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하루만 지나도 해석이 달라지죠. 그래서 저는 복잡한 설명은 빼고 지금 시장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구간 제가 끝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최근 시장에서 나온 얘기부터 보겠습니다. 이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가 육 분기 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앞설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놨는데요. 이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의 사 분기 영업이익은 십오조 원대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에이치비엠 하나만 보고 나온 숫자가 아니라는 거죠. 범용 메모리 가격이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을 체크했습니다. D램 익스체인지 기준으로 피씨용 디디알포의 고정 거래 가격은 십일월 한 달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팔 달러 선을 넘어섰습니다. 이때부터 시장의 해석이 달라집니다. 에이치비엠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 범용 D램은 실적을 떠받치는 영역입니다. 이 물량이 큰 쪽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시장은 이를 사이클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동안 에이치비엠에 집중을 해왔습니다. 이 공정과 capa 모두 에이치비엠 비중이 크게 늘었고요. 업계에서는 이 D램 capa의 약 삼십 퍼센트가 에이치비엠에 투입되고 있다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주가가 강했던 이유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야기가 좀 달라지는데요. 범용 D램에서 실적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 주가 흐름을 확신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다음 행보가 시장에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제주반도체와의 협력입니다. 제주반도체는 설계에 집중하는 fabless 기업인데요. 이 저전력 D램인 엘피디디알 포엑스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제주반도체가 준비 중인 엘피디디알 포엑스를 에스케이하이닉스 팹에서 생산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네, 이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이후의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에 범용 메모리 가격 반등 흐름과 맞물리면서 이 낸드 플래시 등 기본 메모리 영역에서도 확장 가능성 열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 협력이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진다면 이 저전력 메모리를 넘어서 메모리 포트폴리오 전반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시장은 에이치비엠만 보는 시장은 아닙니다. 이 범용 메모리 가격이 실적을 밀어주는 장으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레버리지를 직접적으로 받는 구조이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의 리더십 위에 저전력 스페셜티 생태계를 쌓아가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선상에서 이 제주반도체 같은 팹리스가 함께 주목받을 수 있는 환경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가 흐름이 다소 답답했다고 해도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하이닉스와 제주반도체의 움직임 차분히 따라가시면 되는데요. 제 채널에서 그 움직임 날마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흐름 계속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